골드야 아가야 <laughs> 장타령 한번 불러보다꾸나. 하나의 일자나 들고나 보니 일취월장 우리 궁역 세계로 뻗어간다. 두의 일자나 들고나 보니 이산가족 만나지 못해 남북 대화를 문 열리세. 세세 삼자라 들고나 보니 삼천리 방방곡곡 우리 국민들 행복하리. 내세 사자나 들고나 보니 사시사철 좋은 계절 우리나라 좋은 나라. 다섯에 오자나 들고나 보니 오곡백과 풍성한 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. 남은 내 남은 내 장자 한자가 남았구나. 유리 장자가 남았구나. 유리 장자라 들고나 보니 장하다 우리 국민 K-팝으로 퍼져간다. 얼씨구 좋아요.